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2년 10월 7일 금요일 저녁 6시. 직장인분들은 이제 퇴근하면서 이제 토, 일, 월, 와, 사흘간 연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월요일도 대체 공휴일이니까요. 기분 좋게 저녁 방송 들어주시죠. 간단하게 여러분께 이 소식 SEC 집행위원회 폭로가 오늘 하루 종일 연일 화제인데요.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한 20, 30초 인사드리겠습니다. 47,000명께 감사한 말씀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멤버십 영상 방금 올려놨으니까요. 가입하신 분들은 챙겨보시고 가입 아직 못하신 분들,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48시간 전후에 지표를 여러분께 공개해드리니까요. 여러분께서 보시고 리플의 판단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충전하면 XRP가 오르는 배터리, 장안의 화제인데요. 연휴가 시작되니까 많이 주문해 주신 분들로 인해서 많이 팔리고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직 못하신 분들은 구매하기 누르셔서 언제든지 구매해 주시고요. 네, 최신순으로 한번 보면 급속 충전으로 편리하다. 나 집에 가서도 잘 쓰겠다. 뭐 이런 <laughs> 말이겠죠. 구입해 주신 분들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충전하면 리플 XRP가 오르는 보조 배터리도 아직 구입 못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리플과 SEC와의 소송. 저희는 불과 한두 달 전만 해도 XRP를 갖고 있는 XRP 아미라든지 아니면 75,000명의 우리 같은 리플 holder들이 특히 이번 SEC와 리플과의 소송에 불만을 갖고 있는 줄 알았었는데 그렇진 않아 보입니다. 역시 내부에서 곪을 때 가장 크게 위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집행 스텝, 집행 직원인가 봐요. 굉장히 자, accuse A of, A를 B로 비난하다, are accusing their boss Gary Gensler. 어떤 걸로 비난하고 있냐면요. Of being a clout chaser for his unusual unveiling of charges filed against Kim Kardashian. 킴 카다시안 이야기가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부에서마저도 clout chaser라고 표현하고 있네요. Clout chaser라는 말은 또 그 뉘앙스를 잘 파악해 보세요. 인기가 많은 사람을 따르면서 이득을 보려는 사람. 이제는 이 게리 겐슬러는 인기가 많은 사람을 따르면서 이득을 보려는 사람이 돼버렸습니다. 우리에게 그렇게 된 게 아니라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내부에 SEC의 이 집행 직원이 clout chaser라고 이야기했어요. 우리 아까 낮에는 뭐라 그랬나요? 기억나시나요? Publicity stunt라는 표현 혹시 기억나시나요?
선전활동이라고 점심때 말씀드린 기억이 있는데 이제 선전활동을 하는 사람 아니면 인기가 많은 사람을 따르면서 이득을 보는 사람, 나중에 clout chaser 나오면은 예, 게리 겐슬러 이렇게 사전에 등재되기를 저 개인적으로 혼자 착각하면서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말 이제 소송이 뭐 조롱 이상의 수준이 되어버려서 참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씁쓸합니다. 아니면 이분은 제임스 K 파일런인가요? 아, 자, 리플, 스튜어트 알데로티인가? 얼굴이 갑자기 좀 헷갈리네요. <laughs> 궁금하신 분들 좀 댓글 달아주시고. 이분 제임스 K 파일런이죠? 맞죠? 리플 변호사 어쨌든 간에 제임스 K 파일런이든 스튜어트 엘더라티든 어쨌든 간에 이 오늘 제목과 관련된 것인데요. 그들의 변론이, 리플의 변론이 암호화폐의 가장 큰 희망이 될 수 있다. Might be the biggest hope for cryptocurrency. 가장 큰 희망이 될 수 있다고 하네요. 리플과 SEC와의 싸움이. 결국 SEC가 지고 리플이 이기기를 바라야 된다. 제가 언젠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하나의 one team이 돼야 된다고 늘 말씀드리고 있고요. 저도 그런 상상도 해봤습니다. 예, 시총 1위부터 10위까지 top 10이 모여서 한번 연합해서 그냥 SEC를 몰아붙이면 어떨까요? 안 그래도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내부에서도 적이 생기고 있는데 1위부터 10위까지 딱 좋잖아요. 10위 도지코인 좋습니다. 도지코인 또 일론 머스크까지 나오고 좀 그런, 우리 막 어렸을 때 그런 상상하잖아요. 태권 V, 마징가 제트, 메칸더 V 다 합치면 <laughs> 뭐 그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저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리플이 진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께도 뭐 가끔 말씀드리지만 당연히 작게는 리플과 SEC와의 소송에서 리플이 승소하게 되거나 긍정적 의미의 합의 아니면 못해도 XRP is not a security라는 표현을 뽑아낼 수만 있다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리플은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그런 암호화폐가 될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연합할 수도 있잖아요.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요즘 SEC는 또 후드러지게 두들겨 맞고 있습니다. SEC를 어떻게 후들겨 패냐면요. Attempting to prevent, 이거는 이제 prevent A from ing입니다. The two XRP friendly firms, 두 개의 리플의 우호적인 회사들이 이거 하는 거, 우리 법정 친구들 amicus briefs, 법정 친구들의 브리핑을 제출하는 것을 계속 막으려고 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여기서 저희 방송에서는 제가 뭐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말씀 안 드렸는데 two friendly firms는 아시죠? 바로 여기 뭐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 여기 iRemit하고 TapJet 이 두 회사입니다. 이 두 회사가 아, 그렇죠. 이분이 제임스 K 파일런이니까 아까 정정해서 이분은 스튜어트 알데로티네요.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요. 헷갈렸어요.
이 제임스 K 파일런 변호사, 제임스 필란 변호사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이야기했냐면 리플은 SEC가 애초부터 XRP를 소송 제기할 권리가 없다고 말했다고 하네요. 애초에 SEC는 그런 권리가 없었다. 여러분도 생각해 보세요. 이쪽이 원고인데 갈수록 SEC는 좀 피고가 되는 느낌이고 그 다음에 실제 XRP 리플이 피고입니다만 원고 행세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지 않나요? XRP 쪽에서 오히려 더 당당하게 증거를 제출하고 부당한 것들을 무찔러 내면서 그 성공의 정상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는 느낌을 저는 받았고요. 반대로 SEC는 그 반대로 좀 숨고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clout chaser라는 이야기까지 듣고 그러면서도 이 게리 겐슬러는 그냥 뭐 억울한 느낌 전혀 없이 그냥 가만히 있고 이런 이야기를 듣는다. 인기가 많은 사람을 따르면서 이득을 보는 사람이, 이 말씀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억울하다. 사람이 기본적으로 억울하면 변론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내가 억울하지 않다. 그거 안 했는데 자꾸 했다고 하면 그거 억울하잖아요. 그러면 그걸 풀기 위해서 이렇게 대내외적으로 표현을 하기 마련인데 이 천하의 SEC의 의장이 그냥 가만히 함구하고 있는 것도 좀 속된 말로 웃겨요. 영어로는 상당히 아이러니하죠. 왜 저렇게 가만히 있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 가지로 소송은 이렇게 무신경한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까지 들 정도의 경지까지 이르게 됐고요. 이 소송의 결말이 어떻게 될지 이게 상당히 좀 분위기가 이상한 쪽으로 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좀 이렇게 제3의 타깃으로 가는 느낌인데, 중요한 것은 아마 토레스 판사라든지 판사분들은 이런 상황을, 일련의 상황을 다 계산하고 다 감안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래저래 이 SEC 게리 겐슬러는 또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으로라도 암호화폐 전반에 미쳤던 이런 악영향들, 그리고 규제 명확성을 외쳤음에도 불구하고 명목상으로는 규제를 외치고 실제 뒤에서는 본인의 이 clout chaser 역할도 하면서 아니면 인기를 위주로 하면서 본인의 낮에 말씀드렸던 재무장관의 취임을 노리는 듯한 여러 가지 그런 행보를 보이는 것, 이런 것들은 정말 작게 말씀드리면 SEC라는 정부 기관에서 해야 될 일은 아니다.
그리고 크게 이야기할 때는 XRP라는 이런 국제 송금의 혁신을 가져오고자 하는 그런 대단한 리플랩스라는 기업을 보유한 나라가 결국 또 미국인데, 우리 브렛 갈링하우스도 샌프란시스코 출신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 이것을 너무 못 본 척하고 내팽개치고, 만약에 진짜 XRP가 리플이 기분 나빠서 다른 나라 가버리면 어떻게 할 건가요? 좀 그런 것도 정말 저는 미국인이 아니지만 상당히 아찔합니다. 그래서 지금 SEC 보다 못한 SEC 집행 직원이라고 하겠습니다. 집행 직원이 이렇게 내부적인 그런 단체에서 목소리를 냈다는 것도 상당히 아이러니하고, 아이러니보다는 차라리 상당히 아이러니는 아니고요. 상당히 이례적이고, 또 이런 돌파구를 어떻게 우리 게리 겐슬러가 찾을지도 되게 궁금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차적으로 리플은, 그리고 리플의 브렛 갈링하우스, 그리고 리플과의 SEC와의 소송을 위해서 열심히 밤낮 없이 응원해 주시는 우리 7,500만, 75,000 XRP holder들, 아니면 우리 리플 아미들, 이런 분들을 생각해서라도 SEC는 지금이라도 정리하는 수순으로 가고 리플을 건전한 토큰으로 증권이 아닌 것으로 좀 인정해 줬으면 좋겠다. 여러분은 어떤 의견이십니까? 오늘 이런저런 이야기를 여러분께 드려봤습니다. 구독자 47,000명 감사합니다. 멤버십 많이 가입하시는데요. 가입하시면 리플의 48시간 전후의 움직임을 영상으로도 이렇게 보내드리고, 보여드리고, 보내드리지 않습니다. 보여드리고, 가끔 이렇게 저 혼자 일기도 텍스트로 이렇게 화살표 그어가면서 쓰니까요. 아마 투자에 참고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 지금 풀려 있으니까요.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다른 분들처럼 구입하셔서 아마 리플 장착도, 리플도 올려보시고, 가장 중요한 것은 또 특히 40, 50대 분들은 구입하신 데 있어서, 아니 사업하시는 분들은 아마 여러 개 사두시면 직원들도 좋아하고 고객들도 좋아하고 이렇게 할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우리 리플 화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리플 정말 한 주간 고생 많았고 2주간 계속 그 가격 따지기를 하는 모습인데 그 폭발의 끝은 상방일지 하방일지 끝까지 저희와 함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잠시 후에 8시 반 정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